오늘 마이바흐 읽어주는 남자가 된 벤츠 읽어주는 남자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델은 에스 육팔공 마이바흐 오뜨 부아티르 포매틱 사륜구동 모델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현재 판매하는 차량 중에서 가장 상위 모델인 마이바흐 중에서 스페셜하게 제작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트는 하이 클래스, 즉 최고급을 뜻하며 부아티르는 마차를 의미합니다. 즉 최고급 마차를 의미하는 차량입니다. 현재 나온 S클래스 중에서 가장 최상위 모델은 에스 육팔공 모델인데요. 그 중에서 더 높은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모델 중에서 최상위 에디션 모델인 오뜨 부아티르가 출시되었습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의 아름다운 디자인은 전면부에서부터 모두를 사로잡습니다. 마이바흐 이름에서 시작해 trim strip과 라디에이터 그릴을 지나서 전체를 감싼 크롬은 눈부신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투톤 컬러까지 더해진 모습은 진정한 마이바흐로 완성됩니다. 테일라이트는 어두움 속에서 후면 디자인을 한층 매력적으로 돋보이게 합니다. 정면과 측면에 이르기까지 섬세한 손길로 완벽하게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를 하나의 작품으로 탄생시켰습니다. 버튼 하나로 작동되는 comfort door와 뒷좌석 벨트 feeder는 편리한 승하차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의 다리 마사지 기능과 heating 기능이 탑재된 목 어깨 쿠션은 장거리 여정도 가능합니다. 퍼스트 클래스를 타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제공되는 executive 시트와 엠비유엑스를 사용해 편리하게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즐기면서 동시에 뒷좌석 접이식 테이블을 펼쳐서 편리하게 업무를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는 엠비유엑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쓰리디 계기판, 공기청정 패키지, 엠비유엑스 인테리어 어시스턴트, 십이 점 팔 인치 오엘이디 central 디스플레이, 부메스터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 active ambient light와 앞좌석 energizing 패키지, 마이바흐 exclusive 나파 가죽, 그리고 마이바흐 exclusive 전용 페달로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매틱을 통한 평탄한 도로와 울퉁불퉁한 도로 어디서든지 쾌적한 승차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daptive damping 시스템은 불규칙한 노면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각 휠을 개별적으로 통제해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Level control을 이용해서 필요에 따라 서스펜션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E-Active Body Control이 적용되어서 편안함, 정밀성, 역동성이 결합돼서 모든 상황에서 탁월한 핸들링이 제공됩니다. 초당 천 회의 주행 상황을 분석해서 주행 속도, 조건, 하중을 평가하고 이를 바탕으로 damping 및 level control이 각 휠에 맞게 자동 조절됩니다. 네 가지 Dynamic Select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Comfort, Curve, 스포츠, 에코 모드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Rear axle steering 최대 조향각은 십 도입니다. 회전 반경이 이 미터 감소돼서 조작이 쉽고 고속 주행 시에는 긴 휠베이스를 통해 수월한 driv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미만 속도에서는 뒷바퀴는 최대 십 도까지 앞바퀴의 반대 방향으로 조절되며 육십 킬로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뒷바퀴는 앞바퀴와 동일한 방향으로 최대 삼 도까지 조향돼서 휠 베이스가 확장됩니다. 디지털 라이트는 헤드램프당 백삼십만 픽셀로 이루어진 ProJet 모듈과 팔십사 개의 고성능 multi-beam 엘이디 모듈이 적용된 에이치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더욱 선도적인 기술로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카메라 센서와 내비게이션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별 헤드램프의 픽셀 밝기를 주행에 최적화되도록 조절합니다. Ultra Range High Beam을 육백오십 미터 범위까지 비추면서 주행 지형, 높낮이 변화에도 헤드램프 밝기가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자동 조정합니다. 십이 점 팔 인치 OLED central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운전자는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문 스캐너 기능으로 개인정보 보호를 할 수 있으며 빠르고 편리하게 운전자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energizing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온도와 ambient light, 음악을 조절하면서 마사지 기능과 함께 통풍 heating, 모든 기능을 신체적, 정신적으로 피로감을 감소시키면서 운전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Sun protection 패키지가 있습니다. 뒷좌석의 창문, 뒷유리를 전동식으로 sunblind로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comfort door로 승하차 시 편리하게 여닫을 수 있습니다. 편의성을 통해 품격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 다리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며 일 등석 뒷자리 시트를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가 도어를 제어하며 경사면이나 기울어진 지면에서도 쉽게 도어를 여닫을 수 있습니다. 탑승자의 안전뿐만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사각지대 어시스트를 통해서 도어 주변 장애물 혹은 보행자가 감지되지 않을 경우에만 도어를 여닫을 수 있습니다. 감지되는 경우에는 즉시 경고 알림을 울립니다. 도어 통합 감지 시스템을 통해서 도어를 여닫을 때 도어와 차체 사이에 장애물이 감지되면 도어의 움직임이 자동으로 멈추고 장애물이 충분히 움직일 수 있도록 도어와 차체 사이의 공간을 확보시켜줍니다. 아이알 laminated glass가 적용되며 유리 사이에 삽입된 필름 레이어로 소음을 줄여주며 적외선을 차단시켜줍니다. 실내 온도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저소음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내부에 폼 소재가 흡음재 역할을 해서 타이어 공명음을 최소화하고 이를 통해 안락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엠비유엑스 뒷좌석 태블릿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콘솔에 통합된 칠 인치 태블릿이며 차량 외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 패키지가 적용돼서 원격 주차 패키지로 전후면 범퍼에 포함된 열두 개의 초음파 센서와 삼백육십 도 카메라 모니터링 액티브 주차 지원을 통해서 차량 외부에서 모든 주차 지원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주차와 출차 절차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부메스터 하이엔드 포디 서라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른한 개의 하이엔드 스피커와 서브우퍼, 여덟 개의 exciter가 포함되어 있으며 독립적인 앰프 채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천삼백오십 와트 출력입니다. 디지털 및 아날로그 필터가 적용된 앰프로 또한 트렁크 내에 사백 와트 출력의 서브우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최고의 사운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에디션은 하이엔드 패션에서 영감을 받아 완성된 모델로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가장 순수하고 정교한 럭셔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Nautic blue와 rose gold의 독특한 투톤 외관 컬러와 마이바흐 전용 휠이 어우러져서 차별화된 디자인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정교한 장인 정신이 담긴 크리스탈 화이트 가죽과 rose gold의 trim의 스타일리시한 조화가 현대적이면서 궁극적인 럭셔리를 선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오뜨 부아티르 모델은 일 등석 뒷좌석 시트, 샴페인 플루트, 냉장고, 부메스터 하이엔드 포디 서라운드 시스템, 벨트백, 뒷좌석 접이식 테이블, 이십 인치 마이바흐 오 홀 단조 휠, 오늘 벤츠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차량 중에서 가장 비싼 차량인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오뜨 부아티르 모델을 함께 봤습니다. 차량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오늘 엄청나게 비싸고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함께 보셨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벤츠 읽어주는 남자가 오늘은 마이바흐 읽어주는 남자가 되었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가장 비싼 가장 상위 모델 중에 하나인 마이바흐 오뜨 부아티르 에스 육팔공 포매틱 사륜구동 모델, 차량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현재 케이씨씨 오토 한남전시장에 전시되어 있고요. 정말 럭셔리하고 저희 영업사원들도 잘 열어보지 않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화이트 컬러 색상이다 보니 외관에서만 보는데요. 영상을 통해서 고객님들 혹은 이 차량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 영상으로서 보여드리고 싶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벤츠에서 갖고 있는 모든 기술을 총망라해서 만들어진 럭셔리하고 최고의 마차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고급 마차, 최고급 차량일 것입니다. 저 벤츠 읽어주는 남자가 최고급 영업사원이 돼서 고객님을 모시고 싶습니다. 어느 누구보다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으로 고객님과 인연을 맺고 함께 성장하는 벤츠 읽어주는 남자, 그리고 마이바흐 읽어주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연락주시면 벤츠 읽어주는 남자가 고객님께 알맞은 견적, 컨설팅, 기존 차량 최고가 매매, 좋은 서비스까지 해서 멋진 차량 계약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른 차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상단 배너로 벤츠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